시간입니다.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환자가 광주에서도 발생하면서 70여일 앞으로 다가온 총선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톡 쏘는 정치 이야기에서는 김대현 이민연구원장과 함께 총선 판도 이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춥지 않으십니까?
아우, 춥습니다.
네, 오늘 매우 춥고 내일 아침에 더 춥다고 합니다. 영하 10도까지.
네, 겨울이 지금 날씨가 꼴꾸 반대로 가는 것 같아요.
춘내 불사춘, 봄은 봄이 돼 봄이 아닙니다.
네. <laughs> 네,
자, 우리네 마음도 그렇고요. 자, 그건 그렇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 16, 18번, 오늘 또 18번 환자 우리 광주 지역에서 발생을 했는데 이게 직간접적으로 정치권에 또 영향을 주겠죠.
네,
좋든 싫든 간에요.
네.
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처음 이제 발생했을 때 중국발이었지 않습니까?
네.
당시 이제 일주일 정도 선거운동을 하지 마라 이런 그 정당의 지침이 있었는데 광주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제 16번 환자가 확정이 되면서 무기한 연기를 지금 했습니다.
네.
그래서 각 후보들이 지금 거리를 돌아다니면서 명함을 준다거나 이런 일을 전혀 못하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이 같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이 감염증 확산 우려가 이 총선 일정, 그러니까 일부 후보들의 경우에는 선거사무소 개소식도 취소한다든가 이런 분들이 참 많으시던데, 여러 가지 좀 이 변화를 줄 수도 있고 그동안의 예측에도 좀 상당한 변화를 줄 수 있지 않겠냐 이런 관측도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지금까지 저희가 방송에서 이야기했던 거, 그리고 언론에 나와 있던 총선에 대한 예측 판도들이 제가 보기엔 상당 부분 흔들릴 수밖에 없는, 이거는 이제 어쩔 수 없는 상태잖아요.
네. 네. 예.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일단 선거운동을 잠정 중단했다는 거는 아침 저녁으로 유권자들 향해서 인사를 하는 거는 가능해요. 피켓을 들고.
네. 혼자 하는 거니까.
그렇죠.
예.
대면 접촉 자체가 전혀 안 되기 때문에 정치 신인 그리고 후발 주자들, 지지율이 좀 낮은 사람들이 이걸 뒤집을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없고, 또 아무래도 이제 선거운동을 못함으로 인해서 현재의 지지율을 1등을 달리는 후보라든가 지지율이 높은 정당이 유리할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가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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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현재 각종 여론조사에서 좋은 성적표를 얻는 후보들은 또 한편으로는 속으로 되게 좀 기뻐하고 있을 수도 있고요.
네. 네. 내색은 못하지만, 예, 어쨌든 간에 선거 때 보면 1등하는 후보는 파장이 없이 변수가 없이 그대로 가는 걸 원해요.
할 수가 없겠죠, 지금 상황이 상황인지라. 예. 네.
2등, 3등 하는 후보들은 뭔가의 판을 뒤집고 변수가 생겨야만이 뒤집을 수 있다는 이게 선거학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1등 후보들은 그냥 조용히 현재 지지율로 끝까지 가자.
현상 유지만 해도 결승까지 간다.
그게 이제 부자 몸조심.
예.
그리고 2등, 3등 후보들은 이대로 가면 진다는 것 때문에 뭔가의 변수를 만들어내야 하고 이벤트를 해야 돼요.
네.
근데 이게 지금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정치 신인들이나 좀 지지율이 현재 낮은 후보들에게는 상당히 불리한 게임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자, 이게 그렇다면 뭐 현재 1등 후보나 또 지지율이 높은 정당에게는 현재 이 국면이 매우 유리할 것으로 이제 지금 예측이 되고 있는데, 자, 그렇다면 반대로 우리 유권자들에게 미치는 직간접적인 영향이라면 어떤 게 있겠습니까?
네네. 그렇지 않아도 지금 선거 국면이 왔는데도 우리가 지금 계속 여론조사 추이를 보면서 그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부동층의 비율이 너무 높다.
네, 그렇죠.
30%에서 40%의 유권자들이 아직까지도 지지하는 정당이라든가 후보자를 결정하지 못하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 상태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까지 옴으로 인해서 더 이게 심화될 거다. 사실 이런 경우죠. 투표날 누가 목숨을 걸고 줄 서서 투표하겠습니까?
네.
더 무관심해지는 거죠.
아하.
할 수 있어요? 4월 15일 날 투표하러 가시겠어요?
예. 가야죠. 뭐 안 갈 이유는 없지 않겠습니까?
<laughs> 물론 이제 우리 부국장님은 이제 가실 수 있는데 일반 시민들이나 유권자 입장에서는 그렇죠.
예. 아, 보통의 분들은 좀 꺼리거나 또는 귀찮아서라도 안 가실 수도 있겠지만, 예.
원래 귀찮아서도 안 오는데 그 긴 줄을 서고 사람들하고 호흡을 해야 하잖아요.
네.
대면 접촉해야 하고.
아하.
그만큼 그분들에게 선거는 절박하지 않다는 거죠.
이게 또 이제 두 명의 우리 광주, 특히나 우리 광주 지역에서 이제 두 분의 확진 환자가 나온 상황이고, 또 추가적으로 또 뭐 예를 들어 그럴 일이 있으면 안 되겠습니다만, 확진 환자 또 추가로 발병이 된다면 그 또한 정말 우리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투표율 저조로 좀 이어지지 않을까도 싶습니다.
네네.
자, 그렇다면 그 반대로요.
네.
정치 신인들의 경우에 이 악조건에서 어떻게 선거의 전략을 좀 가져가야 한다고 보십니까? 어떻게 가져가야 할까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지금 이제 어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정치 신인들이라든가 신인이 아니어도 본인을 알릴 수 있는 거는 직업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직업이요?
예를 들어서 의사 출신 이런 분들은 이제 운동복 벗어 던지고 어차피 선거도 못 하니까 가운을 갈아입고 내가 바이러스를 잡겠다 하면서 하는 방법도 있고, 또 이제 그와 관련된 위생에 관련된 직업을 갖고 있었거나 아니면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그게 자연스럽잖아요.
예. 음. 가운으로 갈아입으셨던데요? 아, 예. 음. 예.
제가 만약에 가운 입고 가서 한다면은 <laughs> 웃죠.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그런 자기의 직업이냐 분야를 가지고 할 수 있는 선거운동을 찾아야 한다.
예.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유튜브라든가 이번 기회야말로 유튜브라든가 많이 보는 매체를 통해서 진정성 있는 내가 왜 국회의원에 출마하려고 정치를 왜 하려는가에 대한 것들을 좀 차분하게 시리즈로 만들어낼 수도 있고, 보통 후보들이 이제 인사하러 다니고 방문하느라고 바쁘잖아요.
아하. 예. 음. 예. 음. 그렇죠.
그럴 바에는 이제 그걸 못 하니까 내부에서 유튜브라는 방송을 통해서 아니면 SNS를 통해서 나의 진정성을 보여주는 두 가지 방법이 좀 있지 않을까.
예. 예.
여기서 또 퍼뜩 그 질문이 떠오르는 게요.
예.
뭐 SNS, 그러니까 뭐 유튜브, 페이스북 이런 건 통상 이제 좀 저희 또래 정도까지는 뭐 좀 익숙할 수 있습니다만 60대 이상의 좀 연로하신 분들은 또 이분들이 실상 투표를 올려주는 열성 또 투표 유권자분들 아닙니까?
네. 네. 네.
이분들에 대한 공약은 좀 어떻게 가져가야 될까요? 만약에 선거 참모라면 어떻게 조언을 주시겠습니까?
저도 이제 이게 편견이더라고요.
예.
나이 드신 분들도 유튜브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아하. 예.
그 접촉을 한번 해보십시오.
네.
예, 나이 드신 분도 많이 보고, 일단은 연세 드신 분들은 개별 방문이라든가 단체 방문이 가장 효과가 큰데, 그렇죠.
예. 얼굴도 알리고 인사도 드리고.
못하죠. 그러면은 이제 그 가족분들 공략해야 하잖아요.
네네.
혼자 사시는 1인 가구도 있지만은 결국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본인의 전공이나 직업을 통해서 신종 그 바이러스와 관련된 활동을 좀 한다거나 유튜브를 통해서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거나 언뜻 생각하기에 이거는 뭐 원고에 없는 내용입니다.
음. 네. 예. 음. 네. 자, 그렇다면 뭐 실질적으로 현재 국면만 놓고 보면 사실상 뭐 선거운동은 좀 의미가 없지 않느냐 이렇게도 또 이 극단적으로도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예. 네. 그렇죠. 예, 예.
뭐 할 수 있는 지금 상황도 없고 그만큼 부동층이 더 올라가면서 상당히 표심을 좀 읽어내기가 어렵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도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네. 그러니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선거에 부동층이 상당히 많았다는 거, 높았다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지 않아도 많은데 지금.
그렇죠.
예.
그리고 원래 선거가 가까워지면 부동층의 비율이 낮아져요. 낮아지면서 최선이 아니면 차선을 선택하는 구조로 가는데 이번에는 이 부동층이 계속 남아있더라고요.
네. 네.
아마 그래서 안철수 전 대표도 신당을 창당하는 것 같고, 어쨌든 간에 다당제 구조로 갈 수밖에 없는 지금 총선 분위기였는데 이게 지금 변수가 생긴 거잖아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신당을 창당해도 그 바람이 안 불어버리고 보수 대통합을 한다고 해도 이게 바람이 안 불 수 있는, 그렇죠.
네. 관심이 없죠, 지금 국민들은. 예.
그런 상황이 왔기 때문에 현재의 구도대로 지지율이 높은 정당과 지지율이 높은 후보가 유리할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린 것이 바로 이런 분위기예요.
네. 네.
그러니까 통합하는 과정, 새로운 신당을 창당하는 과정, 이게 이제 열기가 돼서 플러스가 돼야 하잖아요.
음.
시너지 효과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예.
이것 자체가 이제 없어져 버리니까 힘들 수밖에 없는 구조고, 그렇다면은 현재의 지지율로 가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네. 저 원장님, 이게 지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우리 문재인 정부에서 이걸 또 잘 대처를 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도 표가 좀 오르락내리락 등락폭이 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드는데 어떻게 동의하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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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크죠. 이게 또 하나의 변수인데, 이제 제가 방금 말씀드린 변수에서 만약에 문재인 정부가 이 바이러스를 못 잡고 오래가고 확진자가 늘어나고 사망자가 늘어나면 그렇죠.
네. 예, 예. 우왕좌왕하고 이런 모습 보여주고.
선거에 수도권을 포함해서 전폐할 수가 있어요.
예, 예, 예.
왜냐하면 박근혜 전 대통령 시절에 2015년이었죠.
네.
그때 당시 메르스 사태 때 보건복지부 장관이나 당시 정부 여당이라든가 박 전 대통령이 그 기자회견했던 내용을 보시면 정말 엉터리였잖아요.
네.
근데 실제적으로 메르스가 발생했던 지역은 중동이었는데 사우디였는데 사우디 다음으로 대한민국이 사망자가 2위였단 말이에요.
네. 네. 참 아이러니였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분노를 했고 국민들이 의아했잖아요.
예. 네.
그러면서 지지율이 10%가량 빠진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문재인 정부에서 이 부분을 잘못 대처했을 경우는 현재 지지율에서 전환이 된다.
네.
그래서 선거가 또 다른 변수가 생길 수도 있다는 거죠.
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자, 원장님, 이건 정말 가정을 전제로 좀 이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네.
만약에 이 신종 코로나 사태가 지속된다면 4월 15일 이후까지도 정말 그 급증세가 둔화되지 않는다면 총선 연기 가능성, 또 연기할 수 있는 실질적인 법적으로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까?
네.
어떻습니까?
저는 있다고 봅니다. 이거는 국민의 생존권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전쟁이나 재해와 똑같아요.
예. 네. 예.
제가 앞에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이제 사실 뭐 그래서는 안 되지만 3, 4월이 피크가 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4월 총선 때 국민들이 그렇지 않아도 좀 불안한데 투표하기 위해서 긴 줄을 서가지고 나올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당연히 연기할 수밖에 없죠.
네. 자, 만약에 이 국면에서 4월 15일에 투표가 강행이 된다면 여당, 야당 어느 쪽에 좀 유리하겠습니까?
네. 여당한테 유리하죠.
예.
그래서 야당이 반대하겠죠.
그렇군요.
네.
예, 이 국면에 무슨 선거냐?
네, 네.
예, 일단 이 국면을
아마 이것도 상당히 논란이 될 거예요. 만약에 그렇게 간다면,
예, 상당히 좀 재미있는 관전 포인트 같습니다.
그렇죠. 강행하려는 쪽과 막으려는 사이에서 또 상당히 그 각 정당이 득표율 계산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것도 논란이 될 겁니다.
알겠습니다. 참 이 총선을 바라보는 관전 포인트가 또 하나 더 생긴 것 같습니다.
네. 여러 가지가 좀 생겼죠.
예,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좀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코로나 때문에 좀 앞서 인터뷰가 있어서요.
음. 네네.
네, 지금까지 시사평론가로 활동하고 있는 김대현 이민연구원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